예, 팀장님, 임원님, 예, 겉으로는 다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되게 마음이 아프신 일들이 많이 있으시죠? 여기는 팀장, 임원분들의 말 못할 고민을 해결해주는 하우코칭의 임원실 문 닫고 말해봅시다. 예, 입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현장에서 비즈니스를 가장 잘 아시는 전문 코치 두 분과 실제 현장에서 나온 고민을 가지고 질문은 날카롭게, 예, 해석은 깊게, 솔루션은 명쾌하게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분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하우코칭에서 파트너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신기수 코치입니다.
와! 네.
예, 저도 같이 하우 코칭에서 일하고 있는 오정은 코치입니다.
와! 네. 예, 예.
반갑습니다.
두 분이 같이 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 사연이 두 가지가 와 있는데요. 예, 한 분은 임원분께서 보내주신 거고 또 한 분은 팀장님께서 보내주셨는데 두 분 다 정체성에 대한 고민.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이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예, 우리 일단 신입 임원 되신 엘상무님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이분의 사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신입 임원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상위 리더와의 미팅에서 임원이 되었으니까 이제 좀 자리에 맞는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너무 이제 술에 술 탄 듯 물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대차게 과감하게 일해서 성과를 내라 이렇게 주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평소 부하 직원들과 되게 친근하고 부드럽게 대함으로써 성과를 냈다고 생각하고 또 본인의 강점이 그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강하게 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말씀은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이걸 실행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지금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상위 리더의 피드백을 들었으니까 이분 좀 스탠스를 좀 바꿔서 이제 좀 대화를 하고 회의를 했대요. 그랬더니 부하 직원들이 아, 임원이 되시니까 바뀌셨어 이렇게 변했어 이렇게 수군대는 얘기를 들으면서 또 마음이 되게 고민이 많이 되셨다고 합니다. 임원 역할을 잘해보고 싶은데 기존에 가지고 있는 리더십 스타일을 바꾼다는 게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우리 코치님 두 분 좀 명쾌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먼저 신기수 코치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먼저 얘기할까요?
네.
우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 임원으로서 되신 이후에 나의 정체성을 어떻게 확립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것인가, 어떤 것이 좋을 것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임원이 되면 달라져야 되는 걸까요? 상위 리더께서 좀 과감하게 좀 하라고 하셨는데 그 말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성격을 바꾸라는 뜻은 아니고, 예, 실행하는 것들은 팀장들 선에서 많이 하겠지만 임원들이 회사에서 요구하는 것들의 임원의 정체성에서 과연 무엇일까를 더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우리 부서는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우리 회사가 가는 방향과 일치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쪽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가지게 되고요.
오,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런 정체성이 명확하게 확립이 된다고 하면 변화에 대한 목표를 한번 설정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아.
거기 목표를 잡으실 때 고려해 보실 것들은 과연 임원으로서 우리 조직을 끌고 갈 때 어떤 목표를 가져갈 것인가, 공동의 목표라든가 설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제안합니다.
음. 음. 네. 아우, 네, 감사합니다. 일단 성격 바꾸라는 게 아니라서 너무 다행이고요. 바꾸는 건 쉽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생각을 더 깊게 해보시면은 과연 임원이 된 지금도 반드시 유지해야 될 나의 강점은 무엇인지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게 과감하게 바꿔달라고 했던 것들이 태도의 문제일지 아니면 의사결정의 문제일지에 대해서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저는 그 말씀이 너무 귀하게 느껴지는 게 이분이 지금 상사 눈치도 보고 부하 눈치도 보잖아요.
네.
지금 양쪽 관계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해야 되는 일이 뭔지, 우리 조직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내가 이들한테 어떤 의사결정과 판단을 해야 되는지 좀 더 일중심적으로, 예, 이 조직에 대한 과업 중심으로 좀 더 생각을 해봐라.
네. 네. 네.
요렇게 초점을 바꾸는 멘트이셔가지고 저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어휴, 감사합니다.
네.
예. 우리 오정근 코치님은 또 어떤 생각하고 계실까요?
예, 신코치님 좋은 말씀 다 해주셔서 무엇을 보태야 될지 고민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예, 비유로 한번 말씀을 드려본다면 팀장일 때 물론 잘해서 이제 임원이 되지 않았습니까?
음. 그쵸.
마치 육상을 잘하는 선수가 이제 철인 3종 경기에 발탁이 된다.
아. 그렇게 비유하니까 너무 딱 들어오네요. 네.
예, 그렇다면 요구되는 관점이 좀 변해야 되지 않을까.
그쵸. 예.
강점은 강점대로 가져가되 플러스 알파가 있을 것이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좀 거시적이고 전략적인 관점을 고민을 해야 될 것이고, 또 이제 조직에 대한 책임이 훨씬 더, 또 성과에 대한 책임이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때로는 미움받을 용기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네. 아, 네. 아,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성격 바꾸라는 게 아니라 행동, 필요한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그래서 그 노모책에 나오는 그 공자님 이야기가 잠깐 지금 떠오르거든요. 네.
네.
그 제자 중에 염유라는 제자가 아침에 돌을 들으면 바로 해놔야 될까요?
네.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
바로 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laughs> 네.
근데 똑같은 질문을 자로가 다른 날 또 와서 물어봤습니다.
어.
그랬더니 집에 어른 있지 않을까? 어른하고 상의하는 게 좋겠는데?
음.
이렇게 대답을 해준 겁니다.
어. 답이 다르네요?
답이 달랐습니다.
네.
그래서 제자들끼리 얘기하다가 공자님 헷갈렸나? 왜 일관되지 않지? 그래서 이제 공송하라는 친구가 찾아가서 똑같은 질문을 이제 달리 대답하신 것에 대해서 이유를 여쭤봤죠.
음. 아, 네.
그랬더니 염유는 생각이 많은 친구라 바로 해라 해도 생각하면서 할 것이고, 자로는 실행이 워낙 좋은 친구라 아마 생각을 좀 더 하는 것이 그 강점을 계속 또 연결할 수 있으니까 그 둘을 믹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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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지혜로우시네요, 진짜.
그래서 상황에 맞춰서 나를 좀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탄력적인 리더십이 또 요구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와, 예. 철인 3종 경기와 공자의 예가, 예, 이분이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를 명료하게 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두 분의 말씀이 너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면서 한 가지 이제 그럼 정체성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에 대한 해답을 이제 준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코넬 대학과 그린피크 파트너스라는 컨설팅 업체가 같이 이제 과제를 같이 수행을 했어요. 어떤 과제였냐면 리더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리더가 성공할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지표가 뭘까? 이거를 연구하면서 이제 여러 경영 자문위원들을 인터뷰를 막 한 거예요. 근데 하나로 다 귀결이 되더래요. 그 한 문장이 뭐냐면 정체성에 기반한 자기 인식을 하고 있는 사람이 성공할 수밖에 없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여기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정체성을 정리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자꾸 self awareness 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정체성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한 6가지로 자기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정체성을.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담당하는 업의 정체성이 뭐냐. 예, 두 번째는 나의 강점이 뭐고 어떻게 영향력을 내가 지금 발휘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아까 달리기 지금 잘하고 있는 거 어떤 강점으로 이게 잘하고 있는지, 어떤 영향력을 발하고 있는지 보는 거죠. 직책자로서 나만이 책임질 수 있는 그 역할과 결과는 무엇일까? 예, 휘하 리더 및 구성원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3년 뒤 보고 싶은 이 회사의 모습은 무엇일까? 그리고 3년 뒤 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면 내가 직책자로서 잘했다고 뿌듯해할 것인가? 이 6가지를 실제로 워크숍이나 할 때 한번 임원분들한테 적어보라고 하면 이거를 이렇게 적어본 적이 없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한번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적어보시면서 나만의 리더십 정체성을 정리해 보시고 막 위에서 뭐라 그러고 막 부하들이 뭐라 그러고 이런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이것에 잘 가고 있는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self awareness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팀장님도 한 분이 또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보내주셨어요. 결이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 팀장님이신데요.
네.
예, 올해 신임 팀장이 되었습니다. 워낙 현재 팀원들과 오랫동안 일했기 때문에 내가 팀장이 돼도 내가 먼저 다가가면 좀 더 우린 친밀하게 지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근데 점점 이 친하게 지냈던 구성원들이 점점 거리를 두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회의 중에 나온 아이디어를 이제 좀 반대를 하셨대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팀원들과의 관계가 더욱 서먹해지셨다고 합니다. 주어진 역할도 잘 수행하고 싶지만 팀원들과의 관계도 놓치고 싶지 않고 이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되나? 이걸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게 고민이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예, 어쨌든 직책자가 신임 리더가 되면 이런 고민을 피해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팀원이 팀장이 되면 첫 번째 맞닥뜨리는 고민일 것 같아요.
네.
더구나 지금 같은 팀에서 같이 일하던 동료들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자기가 팀장으로 됐다고 했을 때 그때 나타나는 그 혼란이 많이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는데
네. 네. 그쵸.
본인 역시 마찬가지 정체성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하. 그쵸.
과연 나는 팀원일까 팀장일까?
아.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이 포지션 파워라는 말이 갑자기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동료였을 때는 수평적인 관계였지만 팀장이 되면 어느 순간인가 나에게 일을 주는 사람이 됐고 나한테 평가하는 사람이 됐으면 그 팀장과 조심스럽지 않을까요?
네. 그쵸. 그쵸. 네. 음.
즉 성과를 창출시키면서 구성원들과 함께 관계를 구축해 나가는 그런 부분이 일어난다고 한다고 했을 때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더욱더 구성원들을 성장시킨다는 마인드셋이 좀 더 필요할 것 같고 그들을 성장시킴을 통해서 성과를 창출한다는 그런 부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팁을 하나 드린다라고 하면은 전체를 상대할 때와 1대1로 상대할 때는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새롭게 관계를 정립하려고 할 때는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하고 쉽다고 생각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팀장이 된 이후에 팀원들 한 명 한 명들과 상의하면서 원원을 통해 가지고 그들과의 관계를 신뢰감의 관계로 재정립을 하다 보면 어떨까?
음. 네. 아. 네. 네. 일단 친하냐, 우리 서먹하지 않아 이런 거에 초점 맞추지 말고 구성원을 성장시키는 데 초점을 맞춰라.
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도 대화할 뿐만 아니라 one-on-one을 통해서 나는 너의 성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 이런 관계를 통해서 친밀감이 아니라 오히려 신뢰감을 좀 얻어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오정근 코치님 어떤 말씀 주실까요?
리더로서, 팀장으로서 변해야 될 것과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분도 지금 고민하는 게 리더십 이탈될까 봐, 리더십을 잃을까 봐 지금 걱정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맹자 이야기가 하나 떠올리거든요.
오, 네. <laughs>
네.
<laughs> 우리가 왜 그 공작, 후작, 백작, 작자가 이제 벼슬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누구나 하늘에서 벼슬을 받아서 태어난다는 거야.
네. 어.
그 천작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천작을 사용해서 인작을 얻는데요.
아. 와, 멋지다.
그래서 인작을 얻은 다음에 천작을 버려서 인작마저 잃게 된다.
어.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좋은 성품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좋은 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한결같이 꾸준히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아마 이 팀장님도 그걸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커 보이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걸 잃지 않는 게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포지션 파워를 말씀 주셨는데, 이제 퍼스널 파워를 좀 말씀드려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가지고 우리가 영향력을 받지 않습니까?
아. 네네. 네.
그 사람의 그 어떤 여러 가지 스토리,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신뢰를 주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그 개인적 그 레퍼런스 파워를 계속 키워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 안에는 성과도 들어있거든요.
네.
아마 모든 리더가 원하는 게 구성원들이 믿고 따르기를 바랄 겁니다.
그쵸.
그럴 때 성과를 잘 내는 리더 밑에 있고 싶지.
<laughs>
음, 음.
네, 관계만 좋다고 좋을까?
네.
라는 관점에서 지금 둘 다 함께 하고 싶다는 것은 너무나 좋은 접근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다만 앞으로 이제 수없이 많은 아이디어가 도출되길 바랄 텐데 평가적 입장이 아니라 함께 어떻게든지 아이디어를 함께 살려가는 그런 분위기로 이제 이끌어간다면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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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분 말씀 듣고 보니까 포지션 파워도 필요하고, 왜냐하면 포지션을 갖고 계시니까, 예, 그러면서도 퍼스널 파워를 통해서 사람들의 신뢰를 얻어내는, 예, 그런 팀장이 되셔야겠네요. 그죠? 예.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런 갈등을 겪고 있다는 게 너무 순조롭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왜 팀의 발달 단계 이야기 하잖아요. 팀이 형성이 되면, 물론 여기서 승진하셨지만 팀이 또 새롭게 형성되고 그 상황에서 이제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잖아요. 갈등에서 가장 중요한 가업은 무엇을 우리가 갈등으로 여기는지 올려놓고 이거를 조정해 나가는 단계가 돼야 그 다음에 이제 조정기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갈등이 팀장님도 고민하는 것도 너무나 직책자로서 당연한 일이다. 또 구성원도 이게 아닌가 봐 하고서 주저하는 것도 새로운 조정기를 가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스탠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제 또 당부하고 싶은 게 한두 장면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예, 우리 말씀 주신 것처럼 팀장으로서 내가 어떤 스탠스를 가질 것이냐를 명확히 하시는 거, 마인드셋을 명확히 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구성원은 동료다. 예, 나는 최적의 의사결정을 내기 위해서 집단지성을 활용하겠다. 예, 우리는 한마디 잘못했다고 이 사람 바보 같은 사람이야 라고 평가되지 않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는 팀이 되게 나는 만들겠다. 예, 나의 성공은 구성원들의 합이다. 예, 이들 각각의 프로젝트를 성공하도록 돕는 것이 내 일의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 이런 마인드셋을 갖고 계시면 뭐 구성원의 표정이 어떻든 저떻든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본인의 미션을 이뤄내면서 영향력을 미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막 승진한 L 임원님과 또 K 팀장님 두 분의 사연을 살펴봤는데요. 혹시 오늘 이 얘기 들으면서 이거 내 얘기인데? 하시는 분이 있다면 정상이십니다. 느끼셔야 됩니다. 예, 이런 분들 또 다른 사연들 많이 보내주시고요. HRD 담당자들도 사연 보내주셔도 되고 하우코칭에 의뢰를 또 해주시면 저희가 우리 상사가 달라졌어요 라는 드라마를 찍어서 <laughs> 예, 그렇게 느끼실 수 있도록 하우코칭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의 말 한마디 선택 하나가 조직을 바꿉니다. 하우코칭은 현장에서 검증된 비즈니스 코칭으로 리더의 고민을 구조적으로 풀어드립니다. 대한민국 리더십의 든든한 조력자 하우코칭이 함께하겠습니다. 여기는 하우코칭의 임원실 문 닫고 말해봅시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